올해로 8회째를 맞은 암앤 건강박람회에서 이처럼 운동을 강조한 건 암 환자는 힘든 운동을 하지 말아야 한다는 기존의 생각을 바꿔야 하기 때문입니다.
고강도 운동을 할 수 있다면 해주는 것이 오히려 생존에 조금 더 유리하다라는 것이 최근에 연구 결과들로 밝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조금씩 운동이 늘면서 자긍심도 늘어나고 우울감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.
운동을 하려면 잘 먹어야 하는 건 기본. 암 환자의 사망 원인 가운데 적어도 25% 이상이 영양 불량입니다.
퇴원 후에도 방사선 치료를 하게 되면 당연히 이게 입맛이 떨어지거나 먹지를 못하는 영양불균이 오는데 잘 먹게끔 환자들을 케어하게 되면 면역력이 좋아지고 항암 치료를 견딜 수 있기 때문에.
이번 박람회는 암 극복 프로그램 외에도 뇌 에어로빅과 어린이 건강체험을 포함해 관람객이 직접 참여할 수 있는 이벤트로 꾸며져 활기가 넘칩니다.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건강축제 MBN 암앤 건강박람회는 오는 일요일까지 이곳 코엑스에서 열립니다. mbn뉴스 이혁준입니다.